우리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의 이름만 선포하며 그분을 송축하며 경배하며 나갑니다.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예수님 앞에 경배의 박수 올려드립니다. 할렐루야.
어, 안녕, 열매야. 열매야, 오늘은 웬일로 유모차를 다 탔니? 세아 유모차 타기 싫어하는데 이제.
안녕, 안녕.
안녕, 열매야.
<laughs>
안녕.
하, 빠빠이, 빠빠이, 빠빠이 해줘야지.
빠빠이. 안녕.
안녕.
반가워.
<laughs>
정말 오랜만에 보네.
<laughs> 어, 이쪽으로 와야 돼, 열매 가려면.
<laughs>
조심히 가세요. 랜덤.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어.
어디가?
<laughs> 바쁘다, 바빠. 바쁘다, 바빠. 꽃 봤어, 꽃.
꽃, 꽃, 꽃,
꽃 있네, 꽃.
꽃. 발로 밟아?
꽃 밟으면 안 되지.
<laughs>
꽃 예쁘다 해야지. 꽃 밟으면 어떡하니. 예쁘다 했어.
아이고, 꽃 예쁘다 한 거야?
아, 예쁘다.
<laughs> 음.
밟으면 안 돼요. 꽃을 어떻게 대하는지 몰라가지고 배운 적이 없지.
처음 배웠어, 처음.
나뭇잎은 많이 밟았는데, 그치?
<laughs> 꽃, 아이 좋아, 아이 예뻐했어?
예쁘다 했어. 엄마 잘못 가르쳐준 것 같다. 모든 꽃을 다 <laughs> 예쁘다면 엄마 좀 안 돼요.
<laughs> 지금 그러고 있는데.
어구!
아이고.
손 좀 털어. 손 털어. 이렇게 털어. 어? 안 아파? 조심해. 예쁘다 하지 마. 그냥 꼭 가.
어, 안녕.
꽃이다. 안녕하세요.
어, 어. <laughs> 세아 안녕하세요. 빠빠이 해줘야지, 빠빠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연습 있어?
네? 아, 예, 그거.
아, 그거. 아.
어, 안녕하세요. 뒤에 목사님.
어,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빠빠이 해야지. 세아, 빠빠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빠빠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줘야지.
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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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빠 스타일?
<laughs>
어, 많이 찍어주세요.
네.
어.
응, 손도.
어. 어디 가세요, 야? 어디 가려고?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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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에.
사모님 모델 같다 그랬는데.
세아, 글로 가면 안 되는데. 자동차 다니는 길인데. 저희 건널 땐 누구랑 같이 가야 돼?
아빠.
아빠랑 같이 가야지. 돌, 돌,
돌.
돌,
돌. 구멍이 났네, 거기. 돌에 구멍이 있네.
돌.
공기방울 모양처럼 구멍이 나 있네, 돌에. 앉을 거야, 아빠처럼? 어, 그래, 여기 딱 앉아.
아빠.
아빠처럼 앉을 거야?
앉았어? 세아 앉았어?
엄마도 앉을까? 짠! 아까 엎어져서 무릎에 이거 지지 묻었네.
<laughs> 아빠 여기 있어요. 아빠 여기 있어요. 아빠도 여기 앉아? 옆에 앉으라고? 알았어. 됐어? 됐어요?
아빠, 엄마세요? 다 앉았어요? 차, 그치, 자동차, 차. 빵빵차, 차. 차. 모음을 안 내고 맨날 자음만 내는.
우, 구멍.
오, 왜 구멍이 났어, 거기, 그치? 공기방울처럼 구멍이 뻥뻥 동그랗게 났네. 동그랗게 났네. 새 손가락처럼 진짜 조그만 구멍이 났네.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네. 오토바이. 오토바이.
세아.
어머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전도사님. 네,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점심 드시러 가시나 보다.
아빠 여기 앉아.
아빠 여기 앉아.
아빠 일어났어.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세이야?
세이야?
자, 이제 갈까?
이제 밥 먹으러 갈까? 아빠 배고프다는데? 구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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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.
구멍? 구멍.
얘 이거 다 배운다. 이렇게 물어보고.
<laughs> 그래, 맞아. 한참 다 배울 때지.
근데 좀,
<laughs> 아빠 앉아? 옆에 앉아? 알았어. <laughs> 그럼 아빠 세아 못 찍는데. 아이고.
아이고.